자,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ZFN 시합에 출전하게 된 오창 사커킥 이재문입니다.
자, 너무 좀비트립에서 잘 봤는데 이번에 상대가 피스톨 선수라고.
아, 네. 아, 네, 맞습니다.
피스톨 선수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 뭐 복싱 아무래도 국가대표 출신이다 보니까 타격이 좋은 거는 누구나 다 알고 있고 사람들도 다 미스매치다, 제가 너무 클래스가 떨어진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저는 여기까지 실력으로 올라온 것도 아니고 기백 하나로 여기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그냥 패기 있게 싸우면 좀 재밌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아무래도 제 주특기가 발차기다 보니까 일단은 1라운드에 다리를 좀 잡아놓을 생각입니다. 야차클럽에서 2대1로 <laughs> 싸우시는 거 보고 아, 이분한테 배우면 무조건 이기겠다 딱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쨌든 결국에는 복서가 다리 맞는 거에 대해서는 많이 취약할 거기 때문에 좀 다리를 많이 공략하는 게 결국에는 내가 하의를 공략하기도 좋고 배를 공략하기도 좋아서, 그리고 배 앞 직선으로는 꼬발 이런 거, 그런 것들은 아마 뚝 쑥 들어가면 아마 엄청 힘들어요, 그냥 그런 거는. 그래서 카프, 로우 이런 거는 정말 많이 살려주고, 어떻게든 우리는 최대한 필살기를 아껴야 된다.
일단은 체력이랑 침착함 세다.
침착함. 그래서 결국에는 내가 가스통이 막 요 정도 있어도 내가 이걸 잘 쓰면 남아. 근데 침착함이 없으면 내 가스통을 빨리 다 써버려. 그럼 충전은 당연히 충전하는데 시간이 걸릴 거니까. 그래서 침착함이 진짜 중요할 것 같아요. 뜨거우니까 마음이. 조금 연습할 때나 훈련할 때 너무 내 마음속을 의지하지 말고 조금 귀를 많이 열면 좀 침착해져. 들어야지. 들으면서 해야지. 하마 못해 시간이라도 2분, 1분, 30초란 시간마저도 내가 잘 들으려고 하다 보면 계속 침착하고 머리를 쓰려고 해. 근데 이런 거 무시해버리고 빨리 이겨야지, 빨리 이거 이래버리면 좀 뜨거워지고. 그래서 좀 훈련하고 이럴 때 주변의 말들에 좀 많이 귀 기울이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좀 침착해지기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막 생각한 대로 막 들어가다가 뭔가 잘 풀리는 것 같아 이러면은 막 다 들려요.
다 들리고 안 풀리면
다 들리는데 한 번 딱 당황하는 순간 진짜 아무 소리도 안 들려버리니까 그냥 하다 경기 끝나버리고
하다가 데미지 오고 경기 끝나버리고.
좀 여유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그 여유라는 게 항상 왜 여유가 없냐면 내가 그 상황에 대해서 잘 안 겪어봤고 그 상황에 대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방금 내가 본인이 어떤 상황에 내가 당황해하고 어떤 상황에 약하다는 걸 알고 있잖아. 그러면 우리는 가짜로도 그 상황을 많이 연출해내야 돼. 다음에 그 상황이 오더라도 안 당황하기 위해서. 일부러 내가 막 공격만 해서 이기는 스파링보다는 좀 내가 당하는 스파링에서도 내가 좀 덜 당황해야 하고 당하면서도 좀 들으려고 하는 그런 상황. 개인적으로는 막 격투기는 너무 많이 시간을 안 썼으면 좋겠어. 결국에는 체력이 빠지면 무의미해지거든. 그래서 내가 딱 집중할 수 있는 시간 내에서 최대한 집중하는 게 시간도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결국엔 힘 빠져서 뭐 해보려고 해도 다 안 좋은 동작만 나오니까. 그래서 한 시간이면 한 시간만 딱 집중해서 격투기 하고, 지금 어쨌든 기술을 더 많이 늘린다고 해서 잘하는 게 아니거든. 지금 갖고 있는 걸 얼마나 잘 쓰냐가 문제니까 격투기 시간 좀 짧을 때 그 부가적으로의 다리를 가볍게 하는 운동이든 근지구력이든 순간적인 스피드든 이런 것들은 계속 운동으로 보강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근데 옷장 사커키 선수 나중에는 야차 클럽까지 뛰고 싶으시다고?
아, 네, 제가 원래는 좀비트립 지원하기 전에는 야차클럽이랑 좀비트립을 딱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또 주먹에 정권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극진의 강함. 부신다. 맨주먹으로 부시는 게 극진의 가라데죠.
그렇죠. 또 이제 맨주먹에 좀 더 익숙하기 때문에.
나중에는 야차 클럽에서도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나중에 이번 시합 끝나고 잘 끝내고 이제 좀 여유가 생긴다면 야차클럽. <laughs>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2대1 하는 날까지.
고생하셨습니다. 네. 오, 2대1.
<laughs>
와, 3대1로 하시죠?
아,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또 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프랩 레슬링 아카데미라고 그 한국 최대 엘리트 레슬링 선수들이 레슬링을 베이스 기반으로 MMA를 선사하고 싶은 그런 선수들이 모여있는 팀이야.
화장실에서
어이.
화장실은 2층인가?
아, 왜 그걸 왜 바꿔?
형이 그게 좀 더 나은 것 같다고 하시고 저도 그게 나은 것 같아서.
아, 진짜? 지금 몇 킬로 지금?
지금은 90한 7 나가요.
7?
네, 원래 한 100 초반 나갔는데 이번에 내리면서 조금씩 빼고 있어가지고.
아, 진짜? 아, 부러지겠는데 나. 80, 83, 4인데 나.
지금 몇 킬로야?
저 83, 4.
83, 4? 너랑 나랑 83, 4 비슷하네. 7 레슬러님한테 좆됐다. 잠깐만. 아! 이거 몸 푼 거 맞아? 야, 해봐. 야, 이거 장난 아니다. 와, 이거 뭔데?
무서워.
야, 몸풀인데 척추 다 빠질 것 같은데?
힘 빼야 돼. 힘 빼, 힘 빼, 힘 빼.
오늘 우리 코레 레슬링 아카데미에서 한번 레슬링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할까요?
네.
자, 무릎 잡고 무릎 마사지.
마사지?
바깥으로 크게 돌려주시고 바깥으로 한번 돌려주세요. 쪽으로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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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하나, 여덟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짧게 짧게 눌러주시고 반대쪽 길게 반대쪽. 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네,
네.
넘어가시면
두 바퀴, 두 바퀴. 아, 빨리, 빨리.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거 아닌가?
바로.
할 거면 무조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알고 무조건 알고 있다. 네, 그러니까 지금부터 알아가도 나중에 분명히 쓸 일이 많아.
아.
이번 시합에도 분명히 그런 상황 나오면은 몸이 할 거야, 알아서. 왜냐면 피터보다 네가 그걸 더 잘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저도 타격가들이 MMA 할 때 말해주는 게 레슬링을 하려고 하지 말고 방어. 근데 꼭 타격가가 레슬링을 하려다 넘어지니까 일단 방어부터 완벽하게 하는 거였어. 공격하지 말고 오늘 좀 이따 레슬링 할 때 방어하는 거.
아, 네, 알겠습니다.
어떻게 빠져나갈지.
아, 네.
좀비들이 돼. 그냥 서로 무지하게 붙어.
아, 재밌다.
그래서 피스톨 얼마나 나올까?
피스톨 지금 얘가 75kg 정도 나와요.
75kg? 피스톨 75kg 얘랑 83, 4kg 되거든.
훨씬 유리한 거야.
그러니까 레슬링 좀 떠주면 더 피스톨을 괴롭힐 수 있지. 근데 지금 태클을 치는 건 옵션이 있고, 근데 저기 ZFN이 하다가 브레이크가 나와. 오.
어, 말!
그러니까
My friend.
Korean long time ago, people, you seminar, 네.
아, 오케이.
네.
Good to see you again.
네.
오늘 잘 됐다. 마크, 맞네.
허윤.
예,
허윤 bring you to team 동영 킴, I'm 동영 킴 파트너.
아, 예, right. 예.
야, 배명호, me, 동영 킴 2.
Yeah.
지금 잘하네. 지금은 이제 여기 역삼동에 바이즈 월드 피트니스라고 거기서 갱스터 MMA, Korean 갱스터 MMA 오픈했어.
Yeah.
I saw your YouTube yesterday.
예.
어제 확인했어요.
지금 이제 블랙컴뱃, 야타 클럽, 이제 I try to first Korean to bare knuckle BKFC.
시영 이현호.
Okay. Ah, BKFC.
예.
Wow.
Maybe first Korean.
Okay. So you're in Seoul now?
Yes or no?
체인. 예. 아, 다행이다.
그림이 나오네. 이게 예전에 한참 볼 때는 돌면서 데미지도 크게 없고 내가 균형감을 잘 잡았다 생각했는데 오늘같이 이렇게 해보면 와, 몸 씨발 다 부러졌네. 정신이.
근데 그때 형 한참 이빨 올렸었는데
그때 좋았지. 빨리 올렸다가 게임하고 힘들잖아. 아예.
원식형한테 또 맞고 세우나서
형이요? <laughs> 아니야. 그런 펀치를 낸 적이 없다.
형, 그거 스치면 가는 거네.
봤다, 형 경기 나도 경기 봤잖아.
아,
다 없어, 맞아. 못 때려. 근데 일단 이게 두 경기 이기고 나니까 약해진다. 내가 주먹이 부러졌어. 부러져가지고 시합 못해. 이거 부러져서 못하니까 네, 가르치고 뭐 grappling 괜찮아.
그때 grappling.
Grappling 레슨 괜찮아. 이렇게 괜찮은데 이렇게만 부러져. 야차클럽 와서 부러져가지고.
아니, 어차피 마크도 지금 다시 복귀하고 싶어 해가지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시간에 한번 만들어 보죠.
그지, 그러면 좋지. 나는 이 시간에는 웬만하면 일주일에 한두 번은 빼니까.
그러니까 사실 선수들은 이 시간에 해야 돼. 근데
이 시간 하고, 그다음 토요일 한 격주 한 번씩 해주면, 외국인 애들 있잖아. 외국인 애들하고 뭐 많이
일단은 근데 저도 있고 마크도 있어서 grappling, 아니 MMA 선수들은 다 오면
다 좋지. 다 좋지.
손싸움 하시죠. 그 손싸움 할 때는 MMA도 똑같은데 항상 내 팔이 안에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안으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본인도 이걸 방어하려면 계속 날 쳐봐야 돼. 서로 이 싸움 하는 거야.
어때?
던지죠?
어때? 바위 같잖아.
그 포켓몬 근육운동.
근육모.
아, 야망이야. 마크 인사 한번 하라고요.
마크 여기 많이 친해?
Hi guys. 반갑습니다. 마크라고 해요. Joven from Chicago. 서울 이사하기 전에 부산 오랜 동안 살았어요. Yeah, I don't know what else to say. I'm working here. 여기서 주짓수 레슬링 가르치고 있어.
Welcome, welcome.
Welcome. Thank you guys. Nice to meet you.
야.
부산 가야지. 손 계속 안으로, 손 안쪽. 끝까지, 끝까지. 나와, 나와. 나와야지. Move, move. 손, 손, 손. 끝까지, 끝까지. 나와, 나와. 오케이. 압박하기, 압박. 중심, 중심. 중심 잡아. 버텨, 버텨봐야지. 포기하지 말고 해봐야지. 그래도 뭐.
힘 진짜 세지. 완전 느껴지지? 거기다가 체중 쓰는 요령이 어디다가 힘을 줘야 될지 다 아니까 내가 그걸 느끼면서도 안 되네. 알고 있는데도 안 돼, 알고 있는데도. 뻔히 저 겨드랑이 파기 팔 거예요 형 이랬는데도 그냥 파인다. 아, 머리 손 셋업 빡 깔리니까 손 막으려다가 머리 하려다가 바로 바로 들어요. 헤드가 사이 사이 하고 머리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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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가 올리면 돌아 하다가 하고 그렇지. 자, 재문아, 이제 시합을 이제 앞두고 왔는데 지금 뭐 평상시에 이제 운동 스케줄이 평상시에
네. 일단 하루에 운동을 한 두 번씩 하고 있고요.
두 번씩.
그냥 타격이나 이런 운동 외에도 따로 체력 훈련이라던가 웨이트는 기본적으로 하고 있고요.
그런데 어쨌든 가라데잖아.
그쵸.
그래서 그 가라데 훈련을 기본적으로 매일 그래도 베이스로 하고 종합격투기 운동을 더 하는 거야? 아니면은 지금은 가라데를 잠시 안 하고 종합격투기 운동을 하는 거야? 어떻게 하고 있어?
아, 3월 말까지 제가 이제 가라데 시합이 있었어가지고 그거 끝나고 이제 4월부터는 쿠도를 하고 있었어요.
음. 아, 쿠도 종합격투기 굉장히 가까운 운동이지.
네. 그쵸. 네, 이제 좀비트립 쪽에서 오퍼가 들어오기 전에 이미 쿠도를 하고 있었는데, 네, 딱 마침 연락이 와서 오히려 잘 됐다.
음, 음. 아, 하고 있었구나. 아, 그러면 극진 가라데를 하면서 이 쿠도를 했을 때 차이점 뭐야? 그러니까 사람들 잘 모르거든? 일단 사람들이 쿠도가 뭔지도 잘 몰라.
쿠도라는 운동 자체가 이제 극진 가라데에서 안면 타격을 금지시켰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최영희 총재님의 직속 제자인 아즈마 타카시라는 분이 지상 최고의 실전 무술이라고 하는 무술이 어떻게 안면 타격을 금지를 시키냐, 이제 그런 불만을 가지시고 나와서 만든 무술이 쿠도.
음, 어, 음, 이게 없냐? 아. 내가 볼 때는 극진 가라데잖아. 근데 나는 항상 그랬어. 극진. 극진인데 왜? 그냥 품새를 하는 가라데도 아니고 극진 가라데인데 왜 얼굴을 안 때리면서 이 무술이 왜 최고 세다라고 자꾸 자부를 할까라는 나도 궁금증이 있었거든.
음, 음,
근데 이제 그거를 쿠도라는 데서 좀 실현을 했구나.
그쵸.
그러면 안면 타격 뺀 나머지는 극진 가라데랑 똑같아?
좀 실전성을 많이 추구하다 보니까 쿠라는 헤드기어를 쓰고 하거든요.
음, 음,
대신에 이제 글러브를 안 껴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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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엄청 얇은 그냥 천 쪼가리 같은 거, 그냥 피부 보호용으로, 네, 그런 거를 이제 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극진 가라데와 똑같이 정권 단련, 네, 정강이 단련은 필수고요.
정권 단련. 아, 근데 쿠도도 근데 붙었을 때랑 뭐 넘어뜨리기가 있잖아, 약간.
거의 그냥 맨주먹으로 싸우는 거라고 보면 되고. 그쵸? 네네.
근데 극진에서도 그게 있어?
어, 극진에서는 이제 넘어뜨리거나 그랬을 때는 상대를 그라운드까지는 갈 수 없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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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네.
아, 그러면은 매치기 같은 게 있는 거야? 넘어뜨리기가? 기술로?
쿠도에서는 있죠.
극진은 그 넘어뜨리기는 없고.
네, 그쵸.
아,
극진에서는 뭐 그냥 킥캐치를 했다가 놓으면서 다리를 걸어서 넘어뜨린다던가.
음. 어, 뭐 와사바리 이런 건 되는데 이제 쿠도는 완벽하게 잡아서 넘기거나 뭐 takedown이 있거나 그라운드까지가 있으니까.
네, 그쵸. 그라운드까지. 네,
아, 그러면은 쿠도가 이제 우리 MMA라는 거에 좀 더 가까운 무술인 것 같긴 한데, 그럼 이제 우리 오창 사커킥이 쿠도로 이미 먼저 가서 운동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이 좀비트립 오퍼가 왔고, 그러다 보니까 좀비트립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ZFN이죠. ZFN까지 이제 왔는데, 그러면 이제 지금은 극진 가라데는 거의 안 하고 있는 거네, 이 시합을 위해서.
그쵸. 네, 맞습니다.
아, 그럼 이제 쿠도라는 운동이 베이스고, 그 종합격투기 훈련은 따로 어떻게 하고 있나 그러면?
어, 낮에는 대전에서 한 번씩 훈련을 하고 있고요.
어, 대전에서 한 번씩 훈련하고.
네. 그러고 이제 저녁에는 쿠도를 하고.
쿠도를 하고. 아, 그래서 이제 뭐 낮에 이제 정식 MMA 팀에 가서 운동을 좀 하고 저녁에는 쿠도로 경기를 대체를 하고 있네.
네. 네.
어쨌든 이번 룰이 완벽하게 종합격투기 룰은 또 아니란 말이야.
아, 네.
뭐 takedown 하면 어느 정도 시간 안에 바로 이제 뭐 5초인가 10초인가?
15초입니다.
15초, 15초 안에 어쨌든 브레이크가 다시 되고 그래서 standing에서 다시 일어나다 보니까 쿠도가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본인한테 좀 더 이 룰에는 적합하다고 볼 수도 있겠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내가 생각했을 때는 breaking down이라는 그 우리도 그라운드를 하면 5초, 10초 만에 일어나야 되는 대회도 뛰어봤고 또 럼블이라는 작년에 그런 대회를 뛰어봐서 뭐 어떻게 하면 이제 요런 룰에 좀 더 가깝게 할 수 있을까 내가 좀 많은 고민을 해봤던 사람이야, 작년에 이미. 그래서 뭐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거는 뭐 물론 종합격투기적인 건 있지만 나도 마찬가지로 내가 얼마 전에 블랙컴뱃 시합에서 그 쇼토칸 가라데 선수를 이제 원더보이 이명주 선수를 56초 만에 KO를 시켰단 말이야. 근데 그때 이제 가라데 파이터에 대한 연구를 많이 해봤어. 그러니까 아쉬운 거지. 아, 가라데 파이터를 내가 연구하다 보니까 이런 이런 약점들이 많네라고 난 느껴졌어. 약점이 이 MMA에서 약점이 훨씬 더 많아 보이더라고. 그 선수들이 했으면 하는 것들을 내가 창 사커킥 선수한테 좀 지도를 해준다면 많은 도움이 되지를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이제 한번 오늘 운동을 한번 해볼 텐데요. 뭐 이 ZFN 대회를 이제 준비하는데 한번 같이 열심히 여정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시죠.
화이팅!
가보자고.
가보자고.
보고 있나?
<laughs>
보고 있나?
보고 있나?
왼발, 왼발 오른발로 가서 한 동작 딱 두 번씩 할게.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그치. 이번에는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렇게 갈게. 출발. 그리고 첫 번째는 좀 익힌다 생각하고 두 번째는 최대한 스피드를 내봐. 오케이. 최대한 속도 내보고. Nice. 자, 이번에는 이쪽으로 서서 잽을 한번 해볼게요. 잽, 잽, 잽. 그렇지. 잽 쭉쭉 뻗어주고. Nice. 체중 이동. Nice. Nice. 오케이. 천천히 걸면서 호흡. 좋아요. Nice. 뒤로 가다가 one two. 뒤로 가다가 이번엔 two one. 그렇지. 또 뒤로 가다가 two one. High. 잽. Low. 밑에 보면서. Nice.
해주면 좋아. 그러니까 아파도 좀 푸시해주고 몸은 어쨌든 근데 이겨내 다. 그래서 힘들고 할 때마다 계속 좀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이거 계속 해줘야 돼.
와, 너무 아파요 진짜.
너무 아파? 아직도?
킥 차는데도 아파가지고.
아, 진짜? 확실히 와 있나 보다.
이 등에 있는 데가 너무 아파서 목을 못 움직여. 그래서 첫날에 그날 집 가서 잠을 못 잤어요. 한 시간에 한 번씩 깨가지고.
MMA 그거 처음 시작할 때 가격도
어제 이틀 쉬다가 어제 딱 운동 나갔는데 그 사이코 걔가 한 110 몇 킬로 나가는데 걔랑 가볍게 스파링 하다가 걔가 태클 걸었는데 같이 넘어진 거예요. 깔렸는데 등에서 우두두두 소리 나더니 좀 괜찮았어요. 뭔가 뼈가 맞춰진 것 같아요.
오늘 운동 어떠셨나요?
일단 힘들긴 한데 뭔가 제가 잘할 수 있는 주특기를 최대한 살리면서 좀 이제 주먹에 대한 대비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많이 배워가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